하방으로 내려갈 걸 예측했습니다. 수익 실현해서
삼백육십오만 원이고요. 네.
네, 청담프랍입니다. 오늘 이 프랍오션 카드로 쇼핑을 갈 건데 트레이딩 라이프라는 컨셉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거래해서 낸 수익금을 가지고 쇼핑을 해볼 겁니다. 오늘은 벤틀리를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 실시간으로 매매를 하면서 수익금을 가지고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루이비통이에요. 또 여름이 오니까 시원한 옷을 좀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십오 초봉 숏 포지션 진입했고요. 여기 보이시는 이런 연속된 수렴 캔들 이후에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하방으로 내려갈 걸 예측했습니다. 수익 실현해서 삼천팔백 달러를 얻었고요. 성과보수 육십 퍼센트를 계산하면 대략적으로 이천 달러. 여기 레벨 오 카드로 오늘 바로 결제를 할 겁니다. 제 실시간 잔고가 연동이 돼서 성과보수로 입금이 되는 트레이더 전용 카드죠. 루이비통엔 예쁜 게 없어서 탐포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탐포드에도 예쁜 게 없어서 디올로 왔고 지금 이 셔츠를 한번 입어볼 생각이에요.
삼백육십오만 원이고요. 네. 네, 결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자, 여덟 시 반까지인데 아슬아슬하게 쇼핑 시간 맞춰서 두 번 수익 실현, 이렇게 쇼핑까지 완료를 했습니다. 수익 실현 금액은 합치면 칠천칠백팔십삼 달러고 육십 퍼센트를 계산하면 사천육백육십구 달러. 해외 마스터카드라고 나옵니다. 삼백육십오만 원 트레이딩으로 쇼핑 완료. 오늘 미션은 성공적으로 쇼핑 완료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